이거 해야지. 새 게임. 불공정? 상대팀과의 눈치 수준 격차 매우 커집니다. 어려움, 보통. 그냥 동일한 수준으로 하고 패치 주기 자주. 클래식 게임 규칙과 동일한 형태로 챔피언이 추가됩니다. 챔피언이 추가되지만 역할 분배를 개편이 교차 비슷하게 다 조정됩니다. 어... 무작위 매 패치마다 패치는 강하게 시간 제한 없고 처음에는 이 대 이는, 이 대 이는 재미없으니까 삼 대 삼으로 시작해야지. 팀 이름 제트뷰, 제트뷰. 감독 이름 재호이. 제이로 시작하는 거 없나? 음, 그런 걸로 아니다. 미, 나를 뜻한다는 느낌으로. 좋았어. 아니야. 백발에 약간 좀 근엄한 감독 간다. 선수 자유롭게 영입할 수 있습니다. 음, 팀 영입부터 할까요? 탐색 하고 훈련. 공격력을 올릴지 챔피언을 강화시킬지 새로운 습득. 챔프 폭이 넓으면 좋으니 챔프 폭부터 조정합시다. 이러고 주간활동. 주간활동도 할 수 있네 이제. 스트리밍 선수의 개인 방송시킵니다. 선택한 미션에 따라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특훈을 통해 선수의 능력치를 향상시키고 다룰 수 있는 챔피언 속도를 할 수 있습니다. 정신개조를 통해 선수의 특성을 변화시켜 새로운 특성을 획득합니다. 돈 벌자. 광고 방송.
아, 이렇게 어려울수록 그럼 더 많이 주네. 칠십칠 퍼센트면 할만하지. 성공. 좋아요. 한 번밖에 못하네. 좋아요. 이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. 주간 활동 꾸준히 돈 벌어. 이거 간다. 성공하나? 와, 이걸 성공해? 뭐야. 좋았어. 돈을 계속 벌고 있구만. 영입할 수 있나? 아직 안 되네. 뜨든 뜨르든 뜨르든 뜬. 일단 영입해. 새로운 챔피언 늘리고 계속 돈을 벌자. 아, 실패했어. 돈 못 벌었어. 이런. 훈련. 또 새로운 그거 해. 일단 챔피언 뽑복도 다 넘, 그거 하자. 음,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아야 편하지 않을까? 좋았어. 또다시 돈을 벌자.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어. 뚠뚠 뚜루둔 뚜두둔. 이번 시즌의 스폰서 계약 후보 목록입니다. 음, 편하기 쉬운 거. 사 연패냐, 이 연패냐. 드위치. 마음에 드네요. 설마 사 연패 하진 않겠지. 네 번 연속은 지기 어렵다. 응, 응. 이 선수는 풍부한 어떤 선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어, 돈이 없어. 이거 하지 말자. 지금 갖고 있는 애들로 그걸 하자. 이제 네 다섯 명이면은 좀 적당하지 않을까?
딴딴따라단딴딴딴 딴따라단딴. 꾸준히 돈을 벌어야 돼. 점점 팬도 많아지고 있구만. 음, 음. 아주 좋아요. 이제부터 오늘부터 이제 경기가 있네. 명당은 네 명밖에 못해? 그럴 거면은 괜히 그랬잖아. 일단 봤을 때 엘이이 이름이 마음에 드네요. 저의 성과 똑같네요. 좋아요. 마음에 들어요. 피냄새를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? 이 특성이 뭔지 모르겠지만 평범보다 낫겠지. 근데 요리사 얘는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솔직히 오랜만에 해서 잘 모르겠네. 딴딴딴따단따단딴 이렇게 가죠. 훈련. 낮은 것들 이제 다 올립시다. 새로 생긴 것들 훈련을 해주면은 점점 강해져서 나중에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얘를 능력 그 컨디션 낮은 애랑 바꿔주자. 좋아요. 삼 대 삼 시작합니다. 금지 단계 밴 픽. 얘네 다 뭔데 뭔지 모르는데 나 나 할 땐 이런 애 없었다고. 음, 얘네 잘하는 것들 요리사, 그림자 술사.
음냐 음냐 마시고 게임 소리를 좀 더 키워야겠구만. 너무 작은걸. 진짜 뭐 밴해야지? 그냥 쟤네 많이 하는 거 밴해야겠다. 이거 궁금하니까 이거 한번 써보고.
우리가 잘하는 거 뭐 있어? 도박사, 요리사, 요리사를 밴했네. 괜히 했네. 그리고 마지막은 제 효과를 하나 무효합니다. 아군을 되살립니다. 도박사는 뭐하는 애지? 아니 힐러네 그냥. 엑소시스트. 딜러 팡팡 가자. 음, 이렇게 해도 될 듯? 냄새가 뭐지 진짜? 정 설치하면 해당 경기에서 공격력이 일씩 늘어납니다. 아, 좋네. 졌는데? 이거 너무 우리 팀 약한데? 괜, 괜찮, 괜찮냐 이거? 이거 우리 팀 궁 언제 쓰지? 나 궁 언제 쓰는지 까먹었는데. 얘네 궁 언제 쓰지? 까먹었다. 궁 써 그냥 다 죽여버려. 어, 궁 썼다. 좋아요. 망했는데 우리 졌어. 우리 너무 약해. 음. 아, 알았다. 나 그 뭐지? 얘가 쓰고 있는 이 얘 이름 뭐더라? 흑혈기 이게 얘, 얘. 엄청 사기 챔피언 이었던 거 지금 생각났다. 오랜만에 하니까 쉽지 않네. 음, 어려운걸. 다같이 힘내자. 힘내자. 화이팅. 좋아요. 라인업은 똑같이 간다. 제로, 넌 쉬고 있어. 금지 단계. 악마 배네. 악마 사기야. 그리고 검사, 검사는 탱커로 맞받아친다. 딜러를 넣어야 되는데 딜러는 도박사? 도박사가 뭐 하는 애지? 딜러인가? 주사위를 굴려 설문신에서 합니다. 설문에서 나온 결과에 따라 무작위 저에게 혹은 무작위 아군에게 보호막을 합니다. 그렇구나.
광대. 암살자 뭐 있지? 광대가 암살자구나. 암살자 넣자. 가서 노련할 수 있다. 좋았어, 잘하고 있어. 기사가 너가 탱하고 뒤에서 도박사와 광대가 죽여버리는 거야. 알겠지? 나의 오더대로만 한다면 너는 잘할 수 있어. 잘 싸우고 있군. 도박사 좋은데? 정말 때리는 게 다 도박이긴 한데 운, 운이 너무 많이 필요한 친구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. 이겼다, 이겼다. 좋아, 잘하고 있어. 나는 너를 믿고 있었다고. 내를 저버리지 않는구나. 이건 제가 너무 못한 것 같아요. 너는 우리 팀의 기둥이다. 기죽지 마. 좋아요. 기분이 좋아졌네요. 나도 기분이가 좋네. 이거 한 명 방출해도 되겠네. 이거 세 명이서 게임 돌려도 되겠는데. 이거 무조건 악마 밴. 악마 사기 게임. 음, 도박사가 사기야. 내가 봤을 때 지금 도박사가 오피다. 난 똑같은 매치업으로 간다. 쟤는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? 우리도 똑같이 가. 완벽해. 이변이 없다면 전판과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지? 도박사 힘내. 너의 운 난 믿고 있다고. 좋았어. 잘 싸고 있어. 내로 버텨. 죽지만 말아봐. 이님 더 죽이면 좋고.
좋아요. 이겼다. 무난하게 이겼구만. 좋았어. 우리 팀 일 등. 좋다 좋다. 게임 소리 너무 작다. 게임 소리를 키워볼까요? 아, 아. 여기서 한 이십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. 아, 아. 좋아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계속 새로운 걸 연마하도록. 딴딴따라단따라단딴. 아마추어 리그 이 라운드 사 등이네. 음, 음. 이번엔 뭔가 그림자 술사와 기사와 조합을 하는 쓰고 싶은 걸. 일단 나는 뭘 금지할 거냐? 일단 악마 밴. 악마가 사기야 그냥. 악마 저거 미친 것 같아. 일단 기사와 그림자 술사, 마지막 광대를 픽한다. 이게 답이다. 이게 낫나? 아니 이렇게 가볼까? 이게 답이다. 가자. 뭔가 망한 것 같은데. 뭔가 상당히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. 음... 근데 나쁘지 않을지도라는 flag를 세우지 않을 거예요. 아시겠죠? 화이팅, 화이팅. 아, 제발. 제발, 제발. 할 수 있어, 너넨. 이겼다. 와우. 이거지. 재수비 짱이다.
내가 너무 못해서 이, 이 쉽게 끝났네요. 그래, 빨리 빨리 끝내고 밥이랑 먹으러 가자. 너무 쉽잖아. 좋아요. 이렇게 쭉 가자. 일단 무조건 악마 밴, 악마만 변- 변한다. 선택 단계. 음, 딱 광대 너무 좋은 것 같은데. 요리사, 기사. 탱, 딜, 힐. 좋아요. 완벽하다, 팀. 이건 이렇게 바꿔주고. 이렇게 갑시다. 이렇게 약해, 근데. 너무 쉽게 녹는데? 궁 썼다, 이런. 야, 너네도 궁 써, 얼른. 뭐 하는 거야? 우린 궁 없니? 궁 썼니? 썼다면 유감. 망했다. 제발. 와, 이걸 영장전 가서 이겼네. 와. 따단 따라단 따라단 뚠뚠 뚜루둔 뚜루둔. 일단 큰 곳으로 이전을 하자. 좋아요. 집이 좀 더 커졌다.
이번 판은 사기 악마를 내가 픽을 하자. 그러니깐 검사패네. 전판 보니까 검사 완전 사기더만. 난 악마와 뭐 힐러가 이제 없나 그러면은? 엑소시스트 힐러 주니 너 딜러고 거의 버프하는 애고 보호막 해주는 얘랑 탱해준 기사만 하면은 완벽한 조합이지 않을까. 이거다. 딜, 딜러한테는 이 피냄새 패시브를 줘서 딜을 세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했습니다. 그 우리 팀도 이제 궁을 한번 쓸 때가 되지 않았을까? 어, 사기야. 근데 저 광전사 저거 밴해야겠어. 아니, 궁 쓰면은 애들 다 죽어 막. 좋았어. 한 명씩 한 명씩 포커싱 좋다. 근데 아, 한 명 못 죽이겠다. 아, 딜이 안 돼. 아, 심지어 죽었어. 일단 광전사 밴, 광전사 저거 저거. 아, 말이야. 좀 더 하시, 활약할 수 있는 챔피언을 주세요. 그래, 너만 믿고 간다. 분파, 왜? 도박사를 넣는다. 금지 단계. 일단 광전사 밴. 도박사 가져간다. 기사, 탱, 그리고, 그리고 딜 확실하게 되는 친구. 예, 원딜.
원딜도 딜이니까 괜찮지 않을까? 좋아, 잘 싸우고 있어. 어, 지겠는걸? 아, 졌다. 악마가 사기야. 저거 자꾸 막, 어? 포지션 변경시켜가지고 막, 어? 쉽지 않아. 따라단 따단 따라단. 다음 경기는